네, 안녕하십니까. 부국부동산연구소 대표 안상주입니다. 직접 그 바로 그 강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한남 오 구역의 그 촉진계획, 재정비 촉진계획 변경안이 그 통과를 서 시월 오일 날 그 서울시의 그 심의를 통과했고요. 이러한 내용들은 그 인터넷이나 그 경제신문의 어떤 부동산 면에서 아주 큰 이슈로 그 다뤄지고 있다, 이렇게 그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, 그러한 부분들의 내용들을 좀 더 그 알기 쉽게 제가 자세한 설명을 그 곁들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그 시월 오일 날 그 통과된 안과 그 서-, 한남 오 구역 조합이 주민들의 협의를 거쳐서 수정안을 서울시에 제출을 했는데요. 이러한 그 수정안을 서울시가 다시 한번 손을 봐서 확정된 그 재정비 촉진 계획안이 그 발표가 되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먼저 그 제출된 안과요, 그 어떻게 보면 그 확정된 안, 네, 그 확정된 그 안을 약간 그 비교를 하자면, 이 건립 세대수는요, 건립 세대수는 이천육백십삼 세대가 지금 아까 그 앵커분이 말씀하신 대로 그 이천오백오십오 세대로 그 확정이 되었고요. 그 다음에 그 임대 아파트가 삼백구십이 개에서, 이 개에서 삼백팔십사 세대로, 이건 이제 임대 아파트입니다. 요거는 그 임대, 임대 아파트의 경우에는요, 삼백구십이 개에서 그 삼백팔십사 개로 약 그 여덟 개의 세대가 감소가 되었는데, 여기서 그러면 이천육백십삼 개에서 이천오백오십 개로 약 그 총 오십팔 세 건립 세대수가 그 줄어든 그 내용에 대해서 간단히 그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그, 그 분석을 하고, 그다음에 임대 아파트의 가장 큰 내용은요, 그 일반적으로 재개발 지역에서 아주 획기적인 안이 나왔는데, 그 팔십사 제곱미터 있죠. 팔십사, 약 그 삼십삼 평 아파트를 이십 세대를 그 건립하기로 그 하-, 건립하라. 그래서 그 조-, 어, 건립하기로 그 조합과 서울시가 거의 합의를 봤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따라서 임대 아파트가 팔십사 제곱미터의 어떤 등장은 판교의 임대 아파트 이후에 그 최초로 있는 그 재개발 재건축 같은 그 정비 사업에서는 최초로 발생한 일이다, 이렇게 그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면 총 이천육백십 세대를 짓기로 건립하기로 했다가 약 그 오십팔 개의 세대가 그 감소가 됐는데, 이것을 꼭 나쁘다 이렇게 볼 수가 없는 게 뭐냐면, 대형 아파트의 비율이 그 높아지고 그다음에 임대 아파트의 비율이 그 줄어들었기 때문에 나름대로의 큰 장점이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먼저 그 한번 이걸 보자면요, 총 이천오백오십오 세대가 어떻게 변동이 됐냐면, 그 어떻게 보면 일 등에서부터 이천오백오십오 세대, 그러니까 여기서 그 임대 아파트까지 포함된 내용인데요. 여기서 보면은 그, 그 아파트를 대형과 중형, 그 다음에 오십구 제곱미터, 그 다음에 오십구 제곱미터 이하 이렇게 표현이 될 수가 있겠는데, 먼저 그 일 등에서부터 그 가장 큰 평수인 그 주거 전용 백오십 제곱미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밑단계인 그 주거 전용 백삼십오 제곱미터, 그 다음에 백십사 제곱미터, 이게 이 총 그 세 가지 형태가 대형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, 이 백오십 제곱미터가 구십이, 최초 그 제출 안에서는 구십이 세대를 짓기로 했었는데 이런 확정된 안에서는 구십일 세대로 한 세대가 줄어들었고요. 그 다음에 주거 전용 백삼십오 제곱미터는 그 제출 안에서는 이백, 그 이백오 세대를 짓기로 하였다가 최종적으로 확정하는 이백이 세대로 줄어들었고요. 그 다음에 백십사 제곱미터, 우리가 가장 자주 많이 하는 그 사십오 평형 같은 경우에는요, 사백사십구 육 세대를 그, 그 짓기로 하였다가 그 결론 최종안은 사백오십칠 세대로 약 그 열한 세대가 그 증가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따라서 대형 아파트의 개-, 경우에는 그 기존의 그 천오백사십 세대가 천오백 그 사, 그, 그, 죄송합니다. 그 칠백사십삼 세대가 그 칠백오십 세대로 증가했다. 총 일곱 세대가 증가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주거전용 그 팔십사 제곱미터가, 주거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요, 칠백구십칠 세대에서 최종안은 그 확정안은 칠백구십육 세대로 총 한 세대가 줄어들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여기서 우리가 그 조합원들이 가장 관심이 있는 것이 바로 이 팔십사 제곱미터와 팔십오 제곱미터를 어떤 초과하는 대형 아파트에 내가 어떻게 입주가 가능하겠는가 하는 것이 그 가장 그, 그 조합원들이 갖는 가장 큰 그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여기서 그 논외로 했는데 한남 오 구역에 그 한남 그 오 구역의 총구 조합원 숫자는요, 조합원 숫자는 정확히 그 천오백사십이 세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안에는 그 분야 입주 자격을 받는 그 조합원과 국공유지, 그 다음에 청산조합원이 포함되어 있는 숫자다 이렇게 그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따라서 그 청산조합원과 국공유지 같은 경우는 향후에 제외가 그 되겠지만, 하여튼 그 여기서 그 입주 자격이 있는 그 조합원 수는 그 제가 봤을 때 한 천오백 세대가 채 안 되는 그 숫자가 않게.
네. 여기서 보면은요, 그 제출한, 그 제출한 한남 오 구역의 촉진계획 변경안의 총 세대수는요, 천삼십삼 평까지가 천오백사십 세대였는데, 이 변경 안에서는요, 확정된 계획 안에서는 정확히 숫자가 천오백사십육 세대로 총 건립 세대수가 이천육백십삼 개에서 이천오백오십오 개로 줄어드는 것 같지만, 어떻게 보면 실질적으로 조합원들이 가장 원하는 이 두, 이 대형평과 중형 아파트의 사이즈는 오히려 그 여섯 개의 숫자가 그 늘어났다, 이렇게 그 보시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현재 조합원이 천오백사십이 세대인데 그 현재 그 확정된 안을 봤을 때 천오백사십육 세대의 그 건립이 된다고 하는데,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, 여기에 대한 요 분석은, 여기에 대한 요러한 분석은 그 팔십사 제곱미터 이십 세대가 임대로 빠지는 숫자는 제외한 분양 아파트에 대해 대해서만 그 분석하는 것이다. 이거를 그, 그 알으셔야 되겠고요. 따라서 그 원래 그 이십삼 평, 그러니까 오십구 제곱미터와 오십구 제곱미터와 그 팔십사 제곱미터를 어떤 구분하는 가장 큰 것은 어떻게 보면 그 지분 분할, 지분 쪼개기를 했느냐 안 했느냐에 따라 그 갈리지만, 한남 오 구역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구역의 환황이 아주 월등하게 좋기 때문에 그 사-, 그 향, 그 어떻게 보면 그 조합원들의 어떤 합의를 통해서 조합에서 그 원활한 그 결정을 내렸을 때는 모든 조합원들이 팔십사 제곱미터에 어떻게 신청이 가능하지 않겠는가, 이렇게 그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한번 그 소견을 밝히는 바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남 오 구역은 바로 이러한 건립 면이나 어떤 사업성, 그다음에 조합의 어떤 추진 의지를 했을 때 한남 뉴타운에서 가장 비싼 어떤 가장 고가의 고급 아파트의 그 명품 단지가 될 가능성이 바로 이러한 그 건립 세대수를 어떤 분석해 봄으로써 그 나타나지 않는가, 이렇게 그 말씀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인 그 내용들을 그 보았을 때 그 추가적인 내용들을 좀 보면은요. 그 한남 오 구역의 그 문화재들이 있습니다. 오백 년 된 그 은행나무, 뭐 느티나무라든가 그 동빙고 부군당은요, 그 단지 내 어떻게 보면 공원에서 그 보존하기로 하였고, 그다음에 기부 체납하는 그 비율이 약 천오백 평을 기부 체납하기로 하였는데요. 이 기부 체납하는 그 체육시설, 그 부지 내에 그 도서관이라든가 청소년 그 수련시설을 이곳에 포함시켜서 그 그 변전소 문제는 그 변, 그 반포대교 쪽 그 대류변으로 그 이동을 해서 지하화하기로 그 확정이 그 되어 있다는 점이 역시 부가적인 그 재정비 촉진안의 그 확정, 그 이렇게 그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그 추가적으로 그다음에 그 물건 분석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여기서 오늘 그 분석해드릴 물건은요, 그 한남 오 구역 같은 경우는 그 이십 년 전이나 십 년 전, 그 다음에 현재에도 마찬가지지만 그 원래 그 물건이 나오기가 굉장히 어려운 지역이고 물건들을 그 시장에 나오는 경우들이 그 유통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다른 구역에 비해서 그 낮다, 이렇게 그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아주 귀한 물건을 지금 한번 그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물건은요, 대지 면적이 약 열 평이고요. 열 평이고 현재 그 건물이, 건물의 어떤 주거 전용 면적도 역시 열 평인, 열 평인데 이 물건 같은 경우는 그 지분 분할을 한 물건이다, 이렇게 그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 물건의 그 매가 같은 경우는요, 매가는 그 굉장히 그 비싼 그 가격인데 약 그 십팔억에 나와 있고요. 그, 그 임대 같은 경우는 약 그 칠천만 원 정도. 그 다음에 그 현재 그 융자를 알아보자면요, 융자 같은 경우는 약 그 한 사억 정도가 가능하다. 하지만 이 사억을 받으시려면요, 현재 그 무주택자이거나, 무주택자이거나, 무주택자이거나 그 육 개월 이내에, 육 개월 그 육 개월 그 이내에 그 현재 그 보유하고 있는 그 보유하고 있는 그 주택을 그 주택이 그 처분 가능하였을 때 이 대출 금액이 나온다, 이렇게 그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따라서 여기서 분할 지분이기 때문에 이 물건은 그 도정법상에는 그 이십삼 평 앞에서 그 즉 오십구 제곱미터를 받는 것이 원칙이지만 한남 뉴타운으로 시장을 바꿨을 때는 굉장히 이야기가 달라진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이 분할, 이 대지 면적이 열 평인 그 어떻게 보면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는 대지 면적이 비, 굉장히 큰 땅이라는 점을 보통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보통 지분 분할을 했다 그러면 대지 지분이 뭐 다섯 평에서 뭐 여섯 평인 경우가 그 일반적인 그 내용인데 대지 면적이 열 평이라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거를 최초의 그 지분 분할을 하신 분이 지분 분할을 잘못한 이런 아주 크게 그 대지 면적이 그 면적을 갖고 있는 아주 큰 땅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본 물건은 매가가 십팔억, 그다음 융자는 사억이 가능한데 무주택자 혹은 육 개월 이내에 보유주택이 처분이 가능하신 분들이 이 금액의 대출이 나온다, 이렇게 보시고 한번 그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해주시면 자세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